안녕하세요. 산골 자연농원입니다. 여기는 정말 언덕 위 바위인 산책로, 아니 등산로가 있는 곳입니다. 오래전부터 이 바위 위에 이렇게 고사리, 고사리가 자라고 있어요. 일반 고사리하고는 조금 다르지요. 이렇게 비탈진 깎아 절벽 위에 바위 위에서 자라고 있는 고사리. 이 고사리는 골쇄보, 넉줄고사리라고 하지요. 이 고사리 옆에 물푸레나무, 와, 물푸레나무가 바위 위에서 자라고 있네요. 이 골쇄보, 넉줄고사리는 냄새가 없고 맛은 약간 쓴뜻하면서 따뜻한 약성을 가진 것으로 독이 없는 약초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약해진 뼈, 골다공증, 각종 관절질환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부러진 뼈를 잘 붙게 하는 것으로 알칼리, 포토피제, 프로펠러, 하이드록 등이 성분이 있어 골세포의 증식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하지요. 뼈를 건강하게 하고 피부도 튼튼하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골쇄보, 몸을 따뜻하게 하는 약초로 운동 후, 노동 후에 마시면 혈액순환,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지요. 고혈압, 동맥경화, 고지혈증 등 각종 심혈관 등 정력이 약한 남성들의 정력증진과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고, 남성들의 부족한 정자수를 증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어혈, 보양, 탈모 등의 탈모 등이 심한 사람들의 어혈, 보양, 탈모, 시, 탈모가 심한 사람들의 머리가 빠지는 것을 막아준다고 하고, 크는 아이들의 키 성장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골쇄보, 골쇄보의 뿌리는 이렇게 털이 나 있습니다. 이 털을 태우고 뿌리, 뿌리만을 약재로 사용하는 것이랍니다. 약재로 사용할 때는 가을 잎이 다 사그라지고 가을에서부터 겨울까지 채취하여 약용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죠. 지금은 이렇게 잎이 무성하여 관상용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있답니다. 아, 저는 집에 가서 키워봤더니 잘 안 되네요. 오늘 또다시 조금 채취해 가서 집에서 심어 볼까요? 골쇄보라는 이름의 유래. 옛날 중국 후당황제 이사원이 신하들과 함께 사냥을 나갔다지요. 거기에는 항우도 함께 사냥을 나갔는데 숲속에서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나는 바람에 놀란 말이 뛰는 바람에 말에서 떨어진 항우 발목이 부러졌답니다. 하지만 어의가 대동하지 않아 모든 사람들이 당황하고 있을 때 한 병사가 바위에 붙은 풀을 뜯어와 짓이겨 부러진 발목에 붙이고 달여서 마시게 하였답니다. 발목의 뼈는 빨리 낫게 되어 황제가 그 신하를 불러 그 풀의 이름이 무엇인가 하고 물었는데 신하는 이름은 알지 못하지만서도 뼈가 부러졌을 때 잘 붙는다, 잘 붙어서 사용하고 있다 라고 하였답니다. 이에 황제가 그럼 골쇄보라 하라 하였다고 하지요. 그래서 골쇄보가 되었다는 넉줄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넉줄고사리. 줄이 네 개인가? 그거는 아닌 듯한데 약간 그늘진 곳, 햇빛이 너무 강한 것보단 그늘진 곳에 잘 자라는 넉줄고사리 골쇄보. 집안의 화분에서도 잘 자랄 듯한데 조건이 안 맞으면 잘 안 자라겠지요. 아, 오늘 조금 채취해 가서 화분에 한번 키워볼까요? 겨울에 채취한 골쇄보, 골쇄보의 차를 달여서 한번 마셔볼까요? 겨울에 채취한 넉줄고사리입니다. 털이 숭숭 나있지요. 이것을 토치, 토치로 털을 태워서 차로 따려서 마실 수 있는 것입니다. 토치로 태우면 이렇게 매끈해지지요. 요것을 씻어서 차로 끓일 수 있는 넉줄고사리 골쇄보입니다. 골쇄보, 넉줄고사리.
은은한 향이 있는 골쇄보차입니다. 골쇄보, 넉줄고사리 이렇게 차로 마시면 하루에 피로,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고 골다공증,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차입니다. 차. 강한 향은 없고 음, 강하지 않지만서도 음, 마시기 편하고 좋아요. 그냥 물처럼 편안하고 가볍게 마실 수 있는 골쇄보 넉줄고사리 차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따뜻한 물을 마시듯이 마시면 좋은 골쇄보 차입니다. 오늘은 골쇄보 넉줄고사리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